오늘의 gobattleleague 연구소는 힘과 숙련 시즌 하이퍼리그를 진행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야느와르몽입니다. 밸런스 패치로 폭발펀치를 추가받고 병상천병을 상향받으며 하이퍼리그 8위에 랭크되었습니다. 단일 고스트 타입 포켓몬으로 높은 방어력을 가진 안정적인 고스트 프레임입니다. 2021년 커뮤니티데이의 주인공이기도 했지만 고질적인 문제인 타점을 극복하지 못해 활용되지 못하던 중 안정적인 타점을 확보하며 top tier로 올라서게 되었습니다. 야느와르몽 이름이 왜 저런가요? 사랑과 영혼 여러분 모릅니까? 영화 고스트? 이거 도자기 이거 몰라? 너무 옛날 영화야? 동반 상향을 받은 병상천병과 놀래키기, 용도에 따라 모두 유효한 기술로 병상천병은 에너지형, 놀래키기는 데미지형으로 정리하겠습니다. 확률형 버프기 괴상한 바람과 고화력 폴터가이스트를 배울 수 있고 커뮤니티데이 레거시, 섀도볼도 활용할 수 있으며 악의 파동과 사이코키네시스로 타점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상향된 섀도펀치로 빠르고 안정적인 데미지 누적에 용이하며 폭발펀치의 추가로 모든 타입의 1배 이상의 데미지를 공략할 수 있는 고스트와 격투 타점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무려 강철통과 비교할 만한 높은 방어력을 가진 완성형 피지컬을 보유한 포켓몬이었지만 좀처럼 활용되지 못한 포켓몬이었는데 섀도펀치와 폭발펀치의 넓은 타점 확보, 병상천병을 이용한 빠른 차징으로 비비기, 놀래키기를 활용한 고스트 어태커, 단일 고스트의 깔끔한 방어 상성을 이용할 수 있는 top tier 포켓몬 야느와르몽을 활용해보겠습니다. 야느와르몽은 놀래키기, 섀도펀치, 폭발펀치를 채용한 형태로 어태커 성향으로 활용하는 넓은 타점의 비비기형 선봉입니다. 릴리오는 환경 내 물, 땅, 비행 타입 코어를 붕괴하는 목적의 코어 브레이커로 파티의 화력과 타점을 지원하는 연결고리입니다. 드래피온은 야느와르몽의 약점 보완책으로 특유의 안정적인 방어 상성을 이용하는 선교체 비비기 요원으로 활용해보겠습니다. 오늘의 배틀파티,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와 함께 출발해보겠습니다. 출발! 상대 선봉 탱탱겔의 병상천병 형태를 찍어 누를 수 있는 저는 놀래키기입니다. 빠져 임마. 딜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놀래키기가 우세하다 이거예요. 그냥 찍어 누르면 그만이야. 우선권도 내 거야. 너 쉴드 빼야 돼. 막아주겠습니다. 오, 파도타기. 호호이. 오호이, 대단한데. 하지만 내가 조금 더 대단할 뿐. 흘리면 그만이니까. 아, 레지스틸이 보여줘야 되잖아. 자, 기약구슬까지 받아주고 야느와르몽 바로 가겠습니다. 뭐야?
기라티나예요. 허허, 이거 쉽지 않습니다. 섀도우 펀치. 우리 릴리오가 지금 약간의 길을 잃은 것 같지만 길은 찾으면 그만입니다. 찾아봅시다. 상대 교체 쿨타임이 안 돌아왔기 때문에 아직은 조금 더 움직일 수 있어요. 빠르게. 좋아요. 요거 나오면 이제 상대 교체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시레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지요. 암석 봉인. 네, 이제 교체 쿨타임이 돌아오니까 레지스틸에게도 암석 봉인 쓸 준비합시다. 오늘 제가 조금 단단한 파티를 들고 왔는데 상대도 <laughs> 심상치 않네요. 그 단단함이 절로 느껴집니다. 훌륭하구나. 안 뺍니다. 암석봉인 한 번 더. 가자! 자, 과연 전자포를 눌렀을까요? 뭐 그것과 무관하게 쉴드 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반응 정말 빨라요. 보통이 아니야. 섀도우 펀치, 레지스틸, 오오오오, 뭐야 뭐야 뭐야! 오호라! 네가 날 뚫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좋은 생각이지. 감사합니다. 끝! 방어 실수치가 230입니다. 이거 강철톤이야. 야느와르몽 트리플 킬. 상대 선방! 비리디온 당장 빠져라. 넌 나 때릴 게 한 개도 없다. 잘 가고. 얼음 얼음 라프라스. 드래피온으로 대응합시다. 폭발펀치 한 대 쳐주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오물폭탄이 없어가지고. 앙냥냥 앙냥냥 앙냥냥. 아우, 좋아요. 로켓 박치기 치셔도 돼요. 아, 물거품 말이야. 훌륭하네요. 훌륭해. 뭐야? 너 나 이길 수 있어? 자, 이렇게 되면 상대가 고스트 프레임이 걱정이 되기 때문에 차라리 지금 끌어들여서 체력을 갉아먹고 어느 정도 이득을 보는 영역으로 끌고 간다라고 계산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과정에서 우리는 뭐 체력 손실이 있더라도 에너지를 많이 모아가서 놀래키기로만 대응하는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헝카레 스톤 엣지인가 저거? 리프 블레이드야. 라프라스가 다시 나오네요. 왜 자꾸 들락날락하는 거야?
장크르다일 하이루 반가워요. 아름다운 밤이에요. 자, 실드 하나 주겠습니다. 냉동빔 이어도 문제고 하케도 아프고. 지금 또 중요한 포인트를 체크했죠. 야느와르몽이 받아주면서 리프블레이드랑 스톤엣지 형태인 거를 확인을 해줬기 때문에 릴리오도 비리디온 앞에서 뭐 크게 걱정 없이 대응이 가능하다는 장점마저 생겨버렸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때려봐. 자, 리프블레이드의 성칼 확인했으니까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죠. 아, 성칼이래. 스톤엣지. 미안 미안. 자, 그리고 야느와르몽이 다시 갑니다. 어림도 없다. 야느와르몽이 아주 큰일을 한다. 풀먹기! 찰싹 찰싹. 감사합니다. 상대 선봉 부란다. 브란다가 랭크업이라도 터지는 날에는 우리는 다 뒤지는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지금은 뺄 수도 없어요. 정말 위험한 시간이죠. 깜짝배기 맞겠습니다. 방어 실수치 230의 힘을 맛보거라. 택도 없지. 어려운 선봉이야. 역대 제일 어려워. 아, 좋아요. 실드 까면 무조건 이득이지요. 졌다, 졌어. 이렇게 되면 못 이기는 거예요. 예? 상대가 먼저 빠지네요. 어차피 지금 구성상 못 이겨. 나도 드래피온 B가 똑같은데 지금 A에서 완전 밀렸고 C 대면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요거는 브란다 잡을 것도 없고 같은 이 독이 하나 더 나왔기 때문에 뒤에 또 독일 거란 말이에요. 앞에 페어리 약점이 명확하게 있는 애니까 뒤에 또 독일 거라 가지고 이거는 이길 수 없어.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이렇게 하는 거긴 합니다. 독파리 같은 거의 가능성이 제일 높죠. 브란다를 선봉으로 채용한다면 근데 1차적으로 연결고리인 드래피온을 사용하는 거고, 그 다음에 2차적으로 쓴다고 하면 독지르기 베이스를 사용하는 포켓몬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독페어리 타입의 가라르 또도가스를 채용해서 브란다의 페어리 약점을 상쇄해주는 방향성을 보고 가는 게 뭐 이모 저모 가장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 깜배 인파하면은 또 잡히는 거라 뭐 이렇게는 하는데 이제 여기에 깜배 인파로 잡혀요 얘가. 그래서 의미가 없어. 돌파는 못해. 흘리면 뭐 흘린다고 치는데 여기에 잡혀서 마지막 포켓몬 확인하고 싶은데 상대가 안 보여줄 것 같아요. 슬픈 일이네요. 아, 독 맞네. 야, 봤죠? 정확하단 말이야. 독파리. 이게 이제 파티를 어떻게 구축하는지 상대의 시스템적인 구조를 이해하면, 아, 마지막에 뭐겠구나, 이런 걸 또 볼 수 있다. 알 수 없지만 알고 있는 거지. 그게 정보의 힘이죠. 상대 3번 가라르 또도가스. 굉장히 어렵습니다. 세차게 휘두르기 베이스로 움직이는데 우리는 사실 교체하기가 어려워요. 그냥 세차게 휘두르기 맞고 놀래키기로 싸울 거야. 끝까지 싸울 겁니다. 장크로다일이 있을 것이며 더 나아간다면 라프라스도 있을 것이기 때문에 그 가능성만 믿고 돌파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아주 싱글벙글 쇼일 거야. 뒤에 장크로다일로 얘 먹으려고. 오물 공격을 쓰네? 야, 이거 오버히트구만. 드래피온이 있을 수도 있겠구나. 오버히트 어림없어. 뭔 금버히트요. 드래피온 출발! 상대 가라르 또도가스를 억제하는 게 제가 얻는 게 훨씬 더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갑주무사 체크. 내가 훨씬 얻는 게 맞잖아. 봐봐. 섀도클로 베이스로 하는 애들이 있으니까 지금 상대도 성교체를 안 하고 버틴 거예요. 근데 장크로다일 대신에 갑주무사가 나왔다라. 아우, 시저 아파. 자, 방떨대면 아마 귀신같이 도망칠 겁니다. 앙냥냥. 아우, 떨어졌어요. 맛있는 것이 와요. 자, 지금 교체 같이 갑시다. 응, 무리야. 탱탱겔이야. 안녕. 고스트가 둘이었네요. 역시 안 삐대고 버텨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요즘 쌍물 안 쓰는 사람이 없고 쌍물 안 쓰면 손해를 굉장히 많이 본단 말이지. 오, 훌륭하구나. 섀도볼을 바로 칠 수 있는 그 강인한 용기. 하지만 나는 쉴드를 쓰지 않는 지경까지 가버렸죠. 안 써. 계속 안 써. 진짜 릴리요 너무 맛있는 포켓몬이긴 하네요. 안 쓰면 손해보는 포켓몬이 된 것 같아. 물론 육성 난이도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 이렇게까지 되면 또 너무 감사하죠. 제가 질 수 있는 길이 이제 없죠. 오히려 나는 얘가 빠르게 치는 시저크로스나 그런 것들이 무서웠던 거지. 내가 뭐 질 수 있는 길은 나는 딱히 보이진 않아. 그냥 쉴드 줄게요. 그냥 푸시라고 줘도 되는데 그냥 여기서 깨물어 부수기 한번 하면 또 끝나니까. 이게 설마 되나?
아이, 그렇죠. 훌륭합니다. 내가 먼저 끝! 감사합니다. 야느와르몽이 앞에서 다 조져놓으셨다. 상대 선번 강챙이 카운터 체크! 이중반감인데 너 얼어붙은 바람 쓸 거 온 동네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데 내 유튜브에서 지켜보는 모든 사람들이 네 기술이 얼어붙은 바람인 걸 다 알고 있단다. 헤드 펀치 보여줘! 공식을. 와우! 사나이! 저 정도는 돼야죠! 30% 확률? 뭐 알바노야. 그냥 가면 돼. 되겠지? 안 되면 말고. 그런 마인드로 가는 거예요. 훌륭합니다. 지금 얼어붙은 바람을 쓰고 이렇게 넘어왔다면 사실상 제가 이길 확률이 거의 한 70% 정도 된다고 보거든요. 근데 지금 상대가 열탕을 쓰고 넘어가기 때문에 지금 아직은 50대 50이라고 봅니다. Good. 아, 열탕의 폭발펀치여서 선택지가 없었다. 합리적이군요. 자, 여기서는 저 이제 쉴드 주고 가겠습니다. 쉴드 주고 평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얼어붙은 바람을 써야 돼요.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첫 번째 열탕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 열탕을 써야만 내가 원하는 방향성을 확보할 수가 있어요. 근데 상대가 쉴드를 써줄 거라는 보장을 지우고 가야지. 보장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안정수를 던져야 돼요. 얼어붙은 바람이 안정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얼어붙은 바람은 모험수입니다. 가능성이 더 적어요. 성공할 가능성이. 장크로다일 체크. 3물. 이 물타입의 일관성이 얼마나 좋은지를 또 알 수 있는 훌륭한 장면이다. 그죠? 릴리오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물타입이 최고인 것 같아. 어디서나. 열탕폭포는 합리적인 추론이었다. 자, 투실드 전부 다 제거가 됐고요. 상대는 할 수 있는 행동이 마땅치 않습니다. 처음에 강챙이가 열탕 쓰는 것부터 해가지고 의도가 굉장히 명확하게 훌륭한 플레이를 잘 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리스펙합니다. 감사합니다. 멋진 상대, 멋진 직업.
오늘은 하이퍼리그 야느와르몽을 사용해봤습니다. 최초의 커뮤니티 데이로 거슬러 올라가면 2021년입니다. 모두 쓰지도 않는 포켓몬이라며 핍박을 받았고 그 이후에도 좀처럼 만날 수 없었던 포켓몬이지만 4년이 지난 지금 하이퍼리그 8위 top tier로 올라서게 되었습니다. 안정적인 내구력, 단순한 상성과 사용법으로 배틀파티 보완의 자유도도 높아 어느 자리에서도 활약할 수 있는 4년의 기다림을 이겨내고 피어난 꽃, 아니 GOAT, 야느와르몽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재밌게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